대한민국은 기회의 땅이었습니다. 우리는 열정을 가지고 도전했고 함께 이뤄냈습니다. 우리 안에 숨어있던 무한한 잠재력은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곳곳으로 나아갔습니다. 급변하는 세계의 산업 환경 속에서 여성이 가진 무한한 가능성이 더 높이 펼쳐질 수 있도록 희망의 날개를 선물하는 우리는 코윈입니다. 2001년부터 지난 17년 동안 8천여 명의 국내외 한인 여성 리더들이 참가하여 세계 무대 위 든든한 버팀목으로 세상의 변화에 앞장서온 코윈. 코윈은 글로벌 네트워크 활성화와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21세기 한인 여성의 핵심 네트워크로 자리매김해 왔습니다.
소프트웨어 중심의 4차 산업혁명 시대는 여성이 가진 감성과 소통 능력, 공감 능력, 창의성이 중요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다양한 첨단 기술이 융합되고 창의성과 감성이 핵심 자산으로 떠오르는 4차 산업혁명은 우리가 함께 만들어야 할 스마트 코리아의 모습입니다. 융합과 창조시대의 4차 혁명 속에서 여성은 산업경제의 주체이자 시대의 변화와 성장을 이끌어갈 주인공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여성가족부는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를 운영하여 빅데이터 정보관리자, 코딩 전문가 양성과 경력단절 여성의 연구개발 창업 자금을 지원하는 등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비한 여성 인재 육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더불어 새로운 여성 정책의 실현으로 성평등위원회를 설치하고 성평등 의식문화를 확산하여 젠더 폭력으로부터 안전한 사회를 만들고 여성의 대표성이 높아지는 국민 모두가 당당한 대한민국을 만들 것입니다. 4차 산업혁명에 대응하는 대한민국은 모든 국정과제와 정책에서 성평등 문제를 논의의 중심으로 가져오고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한 핵심 가치로 삼아 여성이 사회로 당당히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기회의 땅, 대한민국을 만들 것입니다. 이렇게 코윈은 차세대 한인 여성들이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무대로 나아갈 수 있는 디딤돌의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4차 산업혁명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미래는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상상하는 것입니다. 미래를 가장 정확하게 예측하는 방법은 우리가 그 미래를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대합니다. 세계 곳곳에서 창의적인 능력을 발휘할 수많은 한인 여성 리더를 우리는 기대합니다. 국민을 위한 나라, 정의로운 나라에서 미래를 상상하고 창의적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가슴 벅찬 대한민국을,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를 이끌어갈 여성 리더, 바로 우리들입니다.